칠 연 점프 잭스 뭐야 이거. 아 미친 바위게 칠 연 점프. <laughs> 이거 왜 이래. 아니 바위게라서 그저 그런가 했는데 이게 <laughs> 존나 웃기네. 아 춤꾼 춤. 이디엠에 춤꾼 달았노. 옥구 확률 칠 퍼센트 제라스 삼성? 상급 변이니? 어? 팔 레벨 제삼? 역대급이네? 구 레벨에 삼성 찍을 때도 진짜 개사기 쳤다라는 생각했는데 와 팔 레벨 제삼? 인생운 끌어다 썼다 이거. 니코를 쓰긴 했어도 저거는 말이 안돼. 와 핸드폰 카메라 미리 죄송. 딱 목구멍에서 이제 핸드폰 나올라 하는데 죄송 해놔가지고 인정. 오케이. 아니 근데 어떻게 했어? 문두 먹고 시도하면 몇 마리? 문두구나. 문두 하면 사성 두 마리 가능하구나. 그래도 약해 보이긴 한다, 그죠? 야, 와, 이 진짜 잘 만들었다. 공. 야, 이건 진짜 내 취향 저격이야. 와, 남자의 심금 울려매. 가자. 이거 빠르게 쉬바나 찾아야 되는데? 지금 삼용 쉬바나 진짜 미친놈이거든요? 말이 안 돼, 임마는. 다음 패치에 <laughs> 너프 먹으니까 빨리빨리 즐기세요. 일단 뭐 기본적인 원래 아는 스몰더 덱인데 일단 쉬바나 지분이 너무 많이 올라갔어 이 덱에서. 브라이어도 버프 먹고 형변도 버프 먹고. 야 이거 개사기야 여기 이 집단. 삼용 쉬바나 노템으로 딜 이등한다고? 미친놈이구만. 이거 빨리 뽑자 이거. 안되겠다. 오, 이 뭐야? 못써 못써. 마나야. 아 키워야 되는데 미친. 어 용가리 실종 에반데? 키워야 되는데? 빨리 무럭무럭 키워야 되는데 이거. 바나야 바나야 쉬바나야 한방 와주라. 돈 많이 썼다. 제발.
어림없는 소리.
아이고 쉬바나. 아후. 야 이거 아닌데. 에휴 그래도 찾아야 돼 지금. 빨리 키워야 돼. 와 이 새끼 너무 늦게 왔는데?
그러네. 일성 쉬바나한테 기대치 없긴 한데 그래도 뭐 쑥쑥 잘하겠지. 일성 쉬바나가 주문력이 육십 퍼센트밖에 못 받거든요. 대천사 효율 개쓰레기. 아, 또 발동했다. 봐버렸어. 한번 해보자. <laughs> 분조장 쉬바나 한번 해봐. 온세구 쉬바나 들어갑니다. 혹시 몰라 내가 하나 개발할지도. 일단 공속 괜찮고. 가자. 위로 슛! 그렇지. 그렇지. <laughs> 아, 이거 일단 보는 맛은 있어. 어, 보는 맛은 있어. 아니 이거 맞아? 이거 삼 코어 이성이 먼저 찍히고 이거 쉬바나 한 마리 맞나? 맞아. 분조장. 참지마 참지마. 마나야 참지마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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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<laughs> 분날 쉬바나 좋아요. 와, 옛날 생각나네. 이제 연승 끊길 때 했거든? 이 타이밍에 싹 돌려줘야지. 제발.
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은 호일이야.
아, 너무 많이 썼는데? 아, 야, 너무 많이 썼다 이거. 자, 들어가자. 지져 지져. 어, 와들어 와들어 애쉬 와들어. <laughs> 트롤 미쳤는데? 아니 애쉬 개웃기네. <laughs> 와, 이거 진 거였는데? 와, 브론즈 애쉬 미쳤구만 판단력. 음, 이건 안 되고요. 군방을 하자. 지크가 막 좋긴 한데 방마저도 좀 필요하긴 해. 가자 바나야 가자. 분날 쉬바나. 그렇지, 올라가고. 아, 마이 아파 마이 아파 마이 아파. 아! 다음 선수 나서스. 대배명 가자. <laughs> 오, 대배명 많이 잡았다 그래도. 그러니까 나서스 좀 안 올리는 게 스킬 쓰는 속도가 너무 느려. 아, 이번 판 또 이거 스몰도 못 먹고 게임 끝나는 냄새 시계 나는데 그냥. 이 제일 최악이다. 연승 끊기면서 초밥 순위는 꼴등. 절 찍어야 돼.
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.
야, 이, 야, 이 너무하다. 엎치고 스몰도 가게라도 한번 볼까? 일 퍼의 기적. <laughs> 공성은 존나 웃기네. 좋아 좋아, 대표명 좋아. 찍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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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 <laughs> 까비. 아니 쉬바나만 좀 풀어줘라 이거. 아, 제발. 아, 나이스. 아, 럭키 럭키 스몰도 제발. 차라리 이거 뒤에 주는 게 맞다 일단. 아, 들어가자 바나야. 이용은 다음에 챙겨줄게. 남성이면 달라. 올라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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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동선 왜 이래. 쓱 쓱 쓱 쓱. 어, 잠깐만. 아, 이거만 말고. 아, 아, 나 이거 용을 넣어놨어야 되는데. 좋긴 한데 아쉬워. 그러니까 폭파단 많이 올려준다고? 뭐 어차피 못 먹는 거긴 하네. 브라이어 들어가자. 슛! 긁어 긁어 졸라 긁어 졸라 긁어 졸라 긁어 그냥. 왜 이렇게 얼타지? 야, 이거 빨리 삼룡이 돼야 돼. 어? 사성 쉬바나 한번 봐야겠죠? 사성 쉬바나 한번 봐야겠지? 사바나 들어가자! 체력 변신하면 몇이야? 오천칠백. 와, <laughs> 지리노. 용만 있었으면 얼마나 아름다웠을까. 아, 졸라 약해, 씨. <gasps> 스몰더! 오, 쉣! 왔습니다. 이제는 달라. 삼용 쉬바나 이거 다릅니다.
무섭다 베이가. 가자. 오라 범위 보소. 안돼 안돼 안돼. 올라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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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큰일 났는데. 온세구 이거 쉬바나 개쓰레기. 답이 없는데? 아니 이거 스택이 안 쌓여. 초반만 쌓이고 그 뒤로 안 쌓여. 이십 스택도 안 쌓여. 제발 제발. <gasps> 이걸? 이거 모른다 이거 몰라. 아무런 직다. 가자. 브라이어가 해줄 것 같은데. 들어가자. 그렇지 오라스. 그렇지. 어, 브라이어 잘한다. 나이스. 야, 브라이어 피업이 있어. 너무 미미해서 몰랐다 이거. 엄마들 앞으로 땡기고 칠 초 동안 공속 사십 퍼센트. 너무 좋아. 아이고 술 좋은 거 드셨네. 가자. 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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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 아, 씨씨를 누가 이렇게. 어! 어 개반대 진짜. <laughs> 야, 그 와중에 만들 넣고 갔다. 아니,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. 절대 먹지 마세요. 온세구 쉬바나 <laughs> 개쓰레기다 그냥. 와, 쉬바나 삼성에다가 지금 스몰더 브라이어 이성 찍었으면 이거 그냥 진짜 마스터 랭겜에서도 무조건 저거 이 등은 하는데 이건. <laughs> 재밌었잖아 한잔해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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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야.
Hut swift four, hut hut two four three, hut hut swift four, hut hut two four reporting.